오늘 설교 제목, 다시 새롭게 하시는 은혜. 자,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어떤 책인가? 이 선지자가 이 책을 쓸 때, 시를 쓸 때 눈물로 썼어요. 너무너무 가슴이, 이 예레미야 애가를 읽으면은 그냥 가슴이 막 찢어지는 것 같아요. 가슴이 저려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역사는 다르고 시대는 다르고 살아가는 모습은 다르지만은 이상하게도 예레미야 애가서를 읽으면은 어쩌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하고 그렇게 똑같은지, 과학은 발전하고 시대는 좋아지는 것 같지만 사람의 죄성은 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인간의 역사 속에 반복되어지는 어떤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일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럼 또다시 사람들이 타락하고 쇠락해서 하나님이 또 개입하셔서 그 가정을 일으키시고 그 사람의 영혼을 일으키시고 국가를 일으키시는 일이 반복되고 있단 말이죠. 예레미야는 선지자입니다. 그가 자기가 살아가는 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고 그들과 섞어 살면서 그들과 무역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방의 문화가 안방 깊숙이 들어오고 나라의 깊숙이 들어온 것을 알고 예레미야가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스라엘이 망합니다라고 조국 이스라엘 위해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런데 싫어하죠. 지도자들은 목사가 떠드는 소리를 싫어해요. 예레미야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사장들을 마저 권력과 타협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큰 낙담이 있었던 것이죠. 아무리 외쳐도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설교를 더 이상 듣지 않고 심지어는 듣기 싫다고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진흙구덩이에 집어 던져가지고 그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어요. 하나님은 결국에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어요. 오래 참으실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어요. 자기 백성이 타락하는 것을 그냥 버릴 수 없어가지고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황폐화가 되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이 죽고 도시는 다 폐허가 됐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마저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예레미야가 봐야만 했어요. 부녀자들이, 자기 사랑하는 가족이 이방 군인들이 짓밟히고 욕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가슴이 미어지고 찢어지는 것입니다. 왜 내가 그렇게 외쳤을 때 내 말을 듣지 않았을까 라면서 안타까워하면서 쓴 편지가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민족적으로, 교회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이 있어요. IMF도 있고 코로나 시대라고 하는 그 힘든 시대가 있었어요. 그때 우리가 얼마나 힘을 다해서 신앙으로 믿음으로 일어서려고 애썼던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지난 과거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지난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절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계속해서 우리는 전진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가벼운 마음으로 발걸음도 가볍게 하나님께 은혜 받으러 왔는데 우리 목사님 설교가 너무 무겁게 출발하신 건 아닌가. 여러분, 끝이 좋아야 돼요. 시작은 무겁게 시작하지만 이 예레미야에서 끝이 아주 해피엔딩으로 근사하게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인내하시고 설교에 집중하시면 <laughs> 될 겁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시옵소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21절 말씀의 그 배경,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라는 그 기도가 어디서 나왔는가를 알아야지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기 민족이 당한 것들을 하나님 좀 봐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치욕을 당하고 있습니다. 2절 시작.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그 좋은 사업들이, 기업들이 다 남의 나라에 다 뺏겨버리고 지금 우리 교민분들 환율 대응하느라고 너무나 힘들죠. 어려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3절 시작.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물 한 컵 먹을 때도 어마어마한 비용을 지불해야만 하는 이 현실 앞에 너무너무 예레미야는 속이 상했어요. 그냥 밖에 나가면 땔감이 천지 너부러진 게 나무였는데 그 밥을 먹기 위해서 나무를 하나 가지고 오는데도 어마어마한 돈을 줘야만이 하는 이 기가 막힌 상황, 밥 한 끼 먹는 것조차도 힘들었단 말이죠. 5절입니다. 시작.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아멘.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6절이 그 해답을 말해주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어려움을 겪게 됐는가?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했나이다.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과 짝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게 되면 이런 엄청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사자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풀을 먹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시작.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이 조상들의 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데 조상들은 죽어버리고 없어. 그 후대가 조상들의 죄 때문에 여러분 우리 부모 세대가 정직하게 바르게 잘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비틀어지게 살고 잘못 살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면 우리의 자녀의 세대들이 그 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정직하게 사업을 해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내 대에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만약에 그것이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불의한 방법으로 그렇게 됐다면은 그 벌을 우리의 자손들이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귀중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시작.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아멘. 정신이 번쩍 드는 말씀입니다. 자기 집에 종살이하던 사람이 주인 돼가지고 주객이 전도된 거죠. 주인은 종살이하고 있고 종은 주인이 되어버린 이 기가 막힌 상황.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밥 한 끼 먹는 데에도 지금 한국에 그 물가가 너무 지금 치솟아가지고 뭐 어제도 뉴스 보니까 문 닫는 곳이 폐업해가지고 임대라고 내는 곳이 부지기수고 코로나는 지난 코로나 이후에 경기 부양이 안 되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이 빚으로 버티고 있는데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다 상가들을 내놓겠단 말이죠. 물가는 지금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르고 아마 4월 총선 전까지는 모든 것들이 지금 혼란 가운데 있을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9절 보십시오. 10절 보십시오. 예레미야가 살았던 그 시대에도 밥 한 끼 먹는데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 기가 막힌 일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11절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교회 지도자들, 목사님들, 장로님들, 모든 직분자들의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지 못하고 있는 이 기가 막힌 현실. 13절입니다. 시작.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치다가 엎드려 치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 형배 형제 같은 저런 그 덩치 큰 사람들이 덩치는 큰데 힘이 없어. 나무단 하나도 지지를 못해. 기진맥진해가지고 허우대만 멀쩡하지 부실하단 말이죠. 지금 우리 한국은 그렇잖아요. 고학력 시대에 남들 보기에는 선진국이라 그렇지만은 우리들 보니까 다 지금 속빈 강정들처럼 너무너무 지금 힘들단 말이죠. 청년들이 미래에 대한 힘과 꿈을 잃어버리고 방황한단 말이죠. 아이들이 나무를 치다가 엎드러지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인들이 존경을 받지를 못해. 노인들이 노인 취급당하는 거죠. 갈수록 지금 우리 고령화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 15절 시작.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어 싸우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져 싸우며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아멘. 오호라. 이렇게 된 것이 우리가 범죄했고 우리 조상들이 지었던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선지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1절의 본문이니까 본문까지 가려면 조금 멀었죠. <laughs> 그래도 조금 더 인내하고 가보십시다. 곧 21절에 도착할 거예요. 그 배경을 알아야지 본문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본문이 길면, 서론이 길면 결론이 짧다. 자, 17절 시작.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아멘. 사람들이 살아야 될 집에 짐승들이 들어와 살고 있고, 여기 시온산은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는 거거든요. 성전조차도 텅텅 비어가지고 여우들이 들어와서 그곳에서 거처를 삼을 기가 막힌 일이죠. 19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아멘. 기도에도 응답도 없고 힘들고 어려운데 누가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고 누군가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주는 사람도 없고 그저 다 자기 일에 바쁘기만 한 이 세상 고달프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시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냥 교회에 오십시오. 그냥 교회에 와서 뭐 졸다 가셔도 괜찮아요. 하나님 집 오셨으니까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laughs> 괜찮아요.
외국에 나와 살아보니까 조국의 뭐라고 그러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에 큰 힘이 되는지 프라이드죠. 근데 나라가 힘드니까 괜히 삶에 우리까지도 그냥 괜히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가 같이 막 밀려오는 것 같아요. 자, 본문에 왔습니다. 18절 드디어 본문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셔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의 지난날에 그 누리던 평안과 행복과 그 즐거움이 가득했던 시간들, 우리들 마음속에 다 그날에 대한 희망이 있잖아요. 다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게 우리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만 갖고 의지만 갖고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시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세 가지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혹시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운명에 뭔가 좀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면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기도를 오랫동안 40일 금식 기도, 3일 새벽 기도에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도는요, 언제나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를 꼭 길게 해야만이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강력한 기도는 뭔 줄 아세요? 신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냥 으 하고 그냥 신음하는 것도 기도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아버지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기도를 시작을 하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사업에, 우리 하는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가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죠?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할 수 있다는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두 번째, 삶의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의 다시 새롭게 하신 은혜를 경험하려면 삶의 방향을 바꿔야 돼요. 읽어볼까요? 그리하시면, 그러니까 하나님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야고보서 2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신앙은요, 가뭄이 때 감 떨어지라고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은 일합니다. 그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더 열심히 살아야 돼요. 다른 사람보다 더 일찍 출근하고 더 늦게 퇴근해야 됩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회사가 우리가 섬기고 있는 그 기업들이 잘 될 거예요. 적게 일하고 많은 것 바라지 마시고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작은 습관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은 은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도 조금 바꿔보시고 삶의 패턴을 조금 바꿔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다시 새롭게 하시는 은혜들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안 오시던 분들이 주일날 예배 오시는 것, 이거 변화예요. 그러죠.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었거든요. 워낙 사람이 세가지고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우리 친구들이 사방전사를 전도했는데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게 좀 하찮게 여겨졌어요. 교회 다닌다는 게 힘없으니까 다니지. 아, 열심히 살면 되지 무슨 늘 그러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한 방 맞은 거죠. 잘 나가고 있을 때 그냥 한 방 하나님께 크게 한 방 맞았어요. 저 보십시오. 제가 만약 예수를 안 믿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큰 사고 쳤을 거예요. 네, 그 하나님이 한번 저를 꺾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제가 항복했죠. 29살 때 일입니다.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주를 믿고 구원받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많은 돈은 없지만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렇지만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고 또 가족 제 아내와 아들들 2명 주셔서 아들들이 장가지 안 가서 걱정이 하지만 <laughs> 40살이 넘었지만 장가갈 생각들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저도 포기해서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냥 기도만 하고 있어요. 그래도 참 감사하죠. 오늘까지 이렇게 살고 있고 한국에서 목회하다가 일찍 은퇴하고 베트남에 건너와서 벌써 8년차 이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오늘이 3월 첫째 주일이잖아요.
3월 달부터 안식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박현수 선교사님이 오셔서 예배도 지금 인도하고 계시네. 잠깐 한국에 나가셨거든요. 근데 선교사는 4년에 한 번씩 안식년 쉴 수 있는데 여기 사역 시작해놓고 제가 안식년이라고 제 사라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안식년 시작을 했지만은 자리를 오래 비울 수가 없어서 그냥 가끔 시간 날 때 한국에 다녀오고 여전히 이곳에서 베델 영혼들을 섬기고 우리 필그림 한인교회를 섬기려고 합니다. 우리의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시 새롭게 하신 은혜를 경험하시려면 뭔가 좀 바꿔 보십시다. 자, 세 번째, 결심하고 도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건 이거 은혜거든요. 다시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작은 결심이라도 결심하시고 도전하십시오. 어제와 같은 오늘 살지 마시고 뭔가 좀 2월 달까지 했던 거 그만두시고 3월 달이니까 새로운 시도를 하면 무엇인가 처음부터 다 잘 될 리는 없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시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엉망진창이던 지난 날로부터 도망치려고 하는 우리의 몸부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 예배에 오셔서 설교를 들으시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 같다. 아, 그래서 정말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